예, 안녕하십니까. Maple Park 에, 그 beach에 잠시 들렀습니다. 아, 일부 예, 점심시간인데 예, 지나가다가 이게 지금 아, 짠물이 아니에요. 예, 미시간 호수, Lake 미시간 오대호 중에서 하나인데 이게 시카고에 에, 가장 많이 접해 있죠. 시카고, 위스콘신, 그다음에 인디애나, 미시간 state도 한쪽으로 접해 있죠. 네, 시카고 다운타운도 이 미시간 호수 때문에 발전이 됐죠. 담수호가 있어야, 물이, 물이 있어야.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부동산을 이십 년 이상 해오고 있기 때문에 이 물의, 물의 중요성이 엄청납니다. 이 물이 미시간 water, 미시간 water로 먹을 수 있게 만든 물은 아주 좋아요. 일 등이에요, 일 등. 아주 큰 집들은 농토나 뭐 농장에 있는 집들은 미시간 water를 쓸 수가 없어요. 잔디가 많고 물이, 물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데는 샘을 파죠. Well. 그리고 또 septic을 쓰죠. 정화조를 쓰죠. 정화조를 쓰는 이유는 예, public sewer system, public 하수구 시스템 비용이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또 설치할 때도 돈도 많이 들고. 이렇게 이 beach는 잠시 내가 읽어보니까 백 년이 좀 넘네. 뭐 백이십, 삼십 년 전에 winnetka town에서 샀다는데, 왜냐하면 이 좋은데 view에는 이 집들을 다 져서 이 개인 백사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배- 개인 보트를 가지고 있어요. 어, 비싼 집들, 몇 천만 불씩 하는 집들, 뭐 보통 뭐 몇백억씩 하는 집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 사람들, 조금 뭐 가난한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주위에 어, 다, 다른 타운 사람들이 미시간 호수를 즐기기, 즐기게 하기 위해서 이 타운에서 이렇게 사가지고 해놨어요. 근데 오늘은 추워서 어, 누가 뭐 beach에서 있는 사람 없는데 저 그 dog 하나 가지고 어떤 어떤 분이 예, 예, 산책하고 있어요. 에, 나도 내려가면 좋은데 에, 또 빨리 이, 일을 봐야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잠깐 예, 소개 올립니다. 아, 물이 깨끗하게 보이죠? 어, very healing, 힐링 되네요. 이렇게 healing scene. 뭐 바다보다도 어, 더 크게 보이는 미시간 호수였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Very nice beach. Somebody is dog walking and very quiet. 미국 공원들은 이렇게 한가합니다. 다들 바쁘고 뭐 주말에나 좀 오지 뭐 주중에 뭐 누가 이렇게 오질 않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